다 같이 가슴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거룩한 주일 오늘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시고 어둠을 빛으로 밝히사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빛을 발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오늘도 생명과 평안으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대림절을 보내며 어둠 속에서도 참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옳으심을 나타내신 주님께 이 시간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말과 행동, 생각으로 주님 앞에 부끄러웠던 순간들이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을 기다린다고 말하면서도 세상의 염려와 욕심에 더 마음을 빼앗겼고 사랑하기보다 판단했고 순종하기보다 타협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철저한 자기 죽음과 내려놓음의 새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위에 성령의 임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형식이 아닌 영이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살아있는 진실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 말씀 가운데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예배하는 모든 심령이 주님 앞에서 위로와 결단을 얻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 세우신 사도행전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대림절의 정신처럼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섬김과 나눔을 통해 지역과 이웃을 섬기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재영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준비하실 때마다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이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가 나타나서 성도들의 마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목사님의 사역과 가정 위에 주님의 평강으로 덮어주시고 지치지 않는 새 힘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동과 청소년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다음 세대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품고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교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혼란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이 땅에 임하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겸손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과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와 백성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의 뜻 안에서 회복과 소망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전히 배고픔과 추위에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는 북한 땅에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빛을 비추셔서 하루빨리 그 땅 안에 참된 자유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통치하실 주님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